문제가 뭔 것 같아요?
예림이랑 장현이 오빠가 가사 좀 덜 외워져서 가사 때문에 못 즐기는 것 같아서.
예림이 아직 이렇게 노래 다 적응됐어요?
아니, 아직 안 됐는데요.
야, 됐다고 말해야지.
가사 쓰남이라고 가사 하나 틀리는 게 자기만 네. 무너지면 괜찮은데 한꺼번에.
팀 전체가
왜 찬물을 끼얹으세요? <laughs> 좋아하고 있는데.
키가 너무 높아가지고 잘 잡히지가 않아요, 뭔가.
말 한마디면
자기가 끊지 말고요. 본인 때문에 다 피해보잖아요.
One, two, three, let's go.
너 때문에 내가 미쳐. Why tryna play games with me? 너로 인해 하루에도 나는 몇 번씩 up.
어... 어, 일단은 지수 양의 결단력이 빛났던 것 같아요. 장현 군의 여러 가지 상황에서 사실 아마추어가 그런 판단 내리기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예, 사실 저도 그 파, 다음 파트로 갈 줄은 몰랐어요. 어, 지수 양 되게 리더 다웠던 것 같고요.
예림 씨도 랩, 어, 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지금.
너는 내 기분도 모르고 눈 돌려 What you looking for?
리듬과 멜로디를 그렇게 탈 수 있는 게 쉽지 않은데.
저는 빨리빨리 할 거 하고 빨리 그만둬야 될 생각이 들었어요. 예림 씨, 어, 무서워요. 저는 지금 너무 잘했어요.
음.
랩도 해야 돼요.
원래
발음도 너무 좋아요. 영어 이렇게 들어있는데.
음, 영어 발음 되게 좋던데. 아주 그 리듬 타는 모습도 좋았고.
근데 본인도 알죠. 그래서 하겠다고 한 거죠, 솔직히.
어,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네. 우리는 아직도 못 즐기는데. <laughs> 힙합 누구 좋아해요?
아니, 이렇게까지는 아니고 <laughs> 네, 랩을 좋아했었어요.
신지수 양은 지금 되게 막 자기, 자신의 이름이 회자되고 이러는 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삼 차 예선 때 불러드렸던 노래가 너무 좋아하시니까 그 다음 예선 때는 더 좋은 노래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잘하는 줄 알았는데 별로네.
어, 벌써부터 관리를 생긴다 이거죠?
박장현 씨 멘탈에 문제가 있는 것 같네. 보니까 제가 예선 때도 말씀드렸듯이 노래를 잘한다고 해서 스타가 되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 도입부 인트로가 장현 씨를 위한 파트였는데 그걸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먼저 박장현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어, 제가 극찬했던 사람을 어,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박장현 씨. 탈락하셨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손예림 양.
그리고 나머지 네 분 합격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건율이 칭찬을 맡았는데 리듬 파트를 혼자 묵묵히 그 흐트러지지 않고 잘해줬어요. 예. 일 등 공신입니다. 네.
우리 원래 잘하는 사람은 잘 칭찬 안 해.
<laughs>
저 때문에 더, 더 좋은 무대 할 수 있었는데 저 때문에 좀 못 보여준 것 같아서.
제가 키를 좀 높은 걸 줬거든요. 앞에 살리려고.
가사가 너무 헷갈려서.
내가 높은 키 줘서.
아니야, 울지 마.
지수야.
지수야. 미안해, 정신이 없다.
좋은데 좋을 수가 없네요.
지수 씨 합격을 만약에 박장현 씨가 바꾸라고 바꿀 수 있어요?
아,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 아, 아, 아니요.
지수 씨 목표 어때요 지금?
Top one이요.
그리고 지수는 다 끊고.
지금 알잖아. 응.
담력도 좋고. 지수는 잘 되겠다 내가 보니까. 딴 애가 딴 애들이 아무 말 못하고 딱 끊고. 아, 되게 명석한 아이야 지수가 내가 보니까.
꽂히지 말고 또.
아니 아니 보여줘.
꽂혀.
아니 좀 놀랬어.
꽂히면.
그리고 현재 얘는 선두라니까 지수가.
저 오늘은 울지 않습니다. 부모님께 이렇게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요. 지금 제가 끝도 아니고 계속 살아나가니까요. 오빠 울어야 되니? 오빠?
울지 마. 울지 마. 건율이 됐어. 헐. 어, 장현이. 헐. 장현이만 떨어진 거야? 헐, 대박.
야, 장현이 떨어지면 안 되지.
이승철 선생님이 극찬한 박장현이를 이승철 선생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 탈락했다고. 아쉽죠. 많이 아쉽죠.
예림아, 너 진짜 잘했어. 오빠 진짜 오빠 오늘 일 등 공신은 뒤에 잘 잡고 해주고 오빠, 오빠 너무 잘했어. 예림아, 넌 래퍼 해.
잘했죠,
미래 언니 따라가.
그럼.